찬송 부르겠습니다. 539장입니다. 찬송가 539장 부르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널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목줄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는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은 쏟아놓으라. 너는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할렐루야. 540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옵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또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옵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옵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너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저희를 불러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인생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능력으로 임하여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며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말씀이 외쳐지며 선교하는 현장마다 주께서 임하여 주시고 복을 주시며 하늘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주의 재림의 징조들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큰 통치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봅니다. 마이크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발이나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잃는 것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말을 듣지 않고 교회에 말하고 교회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 일곱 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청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29절입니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탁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마지막 절 35절 같이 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모두 네 가지 교훈이 나옵니다. 1절 이하에서는 하늘에서 가장 큰 사람이 누구냐, 어린아이를 세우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6절 이하에서는 죄의 유혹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은 차라리 자기 목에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이 자기 목에 연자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게 낫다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교훈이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거죠. 그 목자가 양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산에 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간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15절 이하에서 용서에 대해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네. 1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그 가버나움의 사역을 끝내신 이후죠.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하늘나라에서 누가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왜냐고 하면 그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큰 사람인지 다투고 있었잖아요. 그 예수님께 인정을 받고 그 12밖에 안 되면서 서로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뭐 120명도 아니고 1200명도 아니고 그 중에서도 우위를 차지하려고 막 서로 그 어머니까지 불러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므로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이 말은 자기들 중에 누가 하나 질문하는 자기 자신이 그런 사람이다라고 예수님 앞에 인정받고 싶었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셔요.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야, 무서운 말이죠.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하는 건 이미 천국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근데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그러면서 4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를 낮추는 사람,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져야 천국에서 큰 자다. 그 다음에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해도 내가 그걸 잃지 않겠다, 그 상을. 나를 영접하는 자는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영접하는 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그 제자들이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잖아요. 그 당시에 예수님은요, 큰 스승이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큰 스승인 예수님처럼 그렇게 명성을 얻은 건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를 때 항상 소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오시는 거죠. 또 제자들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뜻 아닙니까? 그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사람, 누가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도 영접한다면 내가 그 상을 잃지 않겠다. 바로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의인을 의인인 줄 알고 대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선지자를 선지자인 줄 알고 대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해도 내가 그 상을 잃지 않겠다. 근데 예수님은 이제 더 그 상대를, 비교 상대를 다운그레이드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는 바로 나를 영접하는 것과 똑같다. 그러므로 내가 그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처럼 세상에서는 이 모든 것이 물량적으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 작은 것보다는 큰 것, 좀 이렇게 시들시들한 것보다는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잘 된 것, 전부 다 그런 겁니다. 나이 든 사람보다는 젊은 사람, 막 혈기방장하고 힘이 있고 말이죠. 막 왕성하게 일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원합니다. 이익을 추구하니까요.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에서는 노인들은 어디 가도 환영을 못 받습니다. 노인이 가지고 있는 힘과 지혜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뭐 현실적으로 비교해 볼 때 보잘것없는 겁니다. 과거 지식이 정체된 사회에서는 일생 동안 많은 경험을 한 노인들이 사회에서 보배였죠. 그 많이 권위를 갖는 겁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인터넷이 보편화되어지고 IT 기기들이 보편화되어지면서 지식이 우열이라고 하는 것이 나이와 관련이 없습니다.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뭐 얼마나 똑똑하고 많이 아는지 모릅니다. 노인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다만 분별력에 있어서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많은 경험을 쫓아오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도덕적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그 많은 돈을 버는 것과 사회적 지위를 차지하는 것과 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뜻밖의 어린아이를 세우시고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가 강한 것을 숭상하고 강한 것을 쫓아가고 성공에 대하여 지나친 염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이걸 살펴야 됩니다. 욥을 보면요, 아주 철저하게 망해버리잖아요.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정말 소유한 것 하나 없도록 아들, 딸까지 다 죽어버리죠. 아내까지 그를 저주하고 떠나죠. 그에게 도움을 입었던 사람들까지 전부 다 그를 외면합니다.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욥의 고통을 끝낼 날을 계획하고 계셨죠. 그러니까 욥이 알려지지 않아요. 욥은 몰라요, 그것을. 욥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를 위로하러 왔던 세 친구들조차도, 엘리후조차도요. 막 욥을 얼마나 능참을 합니까? 온 세상에서 가장 몹쓸 사람이 욥이고 온갖 더러운 죄를 다 지은 사람이 욥이고 털어도 털어도 욥의 죄가 안 나오니까 나중에는 거짓말까지 해갖고 모함까지 해갖고 없는 죄를 만들어갖고 욥에게 등대기를 씌우잖아요. 엘리후는 어떻습니까? 욥을 치다가 욥의 친구들을 치다가 말입니다. 이쪽을 치다가 저쪽을 치다가 이게 엘리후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욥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아요. 욥을 인정해 주는 분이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사람에게도 인정받는다 그러는데 그 결과적으로 그런 겁니다. 과정 속에서는요, 하나님께 인정을 받지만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표대를 하나님께 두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용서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한다라고 하는 건 내가 피해를 입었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피해 입었다고 하는 것은 이미 이 세상에서 내 공격을 받았다는 뜻이죠. 내 소유가 격감됐다는 뜻이죠. 내 명예에 손상을 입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걸 참고 내게 피해를 입힌 사람, 그 사람이 나에게 준 모든 피해를 없던 것으로 인정을 해버려야 되니까요. 내게 욕을 돌리고 내게 고난을 주고 나를 욕하고 말입니다. 이랬던 사람이 내 옆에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무위로 돌려야 되는 겁니다. 이게 힘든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요, 네가 그 사람보다 나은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자신의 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 죄를 짊어지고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내 죄를 예수님이 도맡아 주신 것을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 때문에 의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요, 이런 양의 비유를 보면 양 99마리를 들에 두고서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간다. 이것처럼 어리석은 게 어디 있어요. 이익을 추구하는 현대사회에 맞지 않습니다. 이익 집단이 득세하는 21세기에 어울리는 게 아니죠. 그 99마리를 놔뒀다가 사자나 곰이 와가지고 격하면요, 또 도둑이 와가지고 훔쳐가 버리면요, 더 많은 손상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 목자가 그걸 모릅니까? 알아요. 알지만 99마리를 들에 두고 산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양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목자는 양을 너무 잘 알아요. 돈 받고 월급 받으면서 그래서 양이나 키우고 새끼나 받아내고, 그게 목자가 아닙니다.
목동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기가 되어지면은 집 가까운 곳에 풀이 있으니까 풀을 뜯기러 나갔다 오면 되는데 건기가 찾아오면 풀을 찾아가지고 여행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목동들이 누구와 같이 있습니까? 목자들이 들판에 양들하고 같이 있었어요. 집에 들어와 있고 양들을 우리에 넣고 그때가 아닙니다. 그럼 왜 한밤중에 들판에 나가 있습니까? 건기가 끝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풀을 찾아가서 양떼들에게 풀을 뜯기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하니까 너무 어중간하니까 그냥 거기서 밤을 새는 거예요. 또 잠을 자는 겁니다. 양들과 어울려가지고요. 양을 끌어안고 양젖을 먹고 그래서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들을 자세히 압니다. 소리만 들어도 어떤 양인지 알아요. 더구나 뒤처지는 양은요, 나이가 많든지 병들었든지 이 어미 뱃속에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든지 그 셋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목자가 그걸 생각하면 안타까워 견딜 수 없는 겁니다. 우리로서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차라리 하나를 포기하더라도 9마리를, 99마리를 지키는 게 나은 거죠. 그러나 양의 목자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떨어지는 한 마리 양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아니까 저렇게 골골거리다가는 나이 많은 양이니까 병든 양이니까 어린아이 양이니까 말입니다. 사나운 짐승을 만나면 잡아먹힌다는 걸 알아요. 집에 못 돌아오다가 들판에서 유리 방황하다가 죽는다는 걸 압니다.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죠. 이 마음을 가지고 형제와 자매를 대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남을 나보다 낫게 여겨주라는 얘기죠. 나를 남의 머리 위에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라. 영접한다라고 하는 건 이 시대에요, 나와 동료로 여긴다는 뜻입니다. 바리새인은 세리들 영접 안 합니다. 바리새인의 지도자가 예수님을 집에 초청해놓고 어떻게 합니까? 결혼식 하잖아요. 발 씻을 물도 안 드려요. 이렇게 유명한 랍비가 왔으면 친히 뛰어나와갖고 예수님의 발을 씻겨야 돼요. 아니면 적어도 자기의 종자를 데려다가 발을 씻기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발 씻을 물도 안 드렸어요. 예수님을 아주 조롱하는 거죠. 멸시하고 모면한 겁니다. 발로 밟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죄인 여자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뒤로 와가지고 옥합을 깨뜨려갖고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씻기면서 하염없이 웁니다. 용서받은 사람과 용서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죠. 그럴 때 바리새인 지도자는 마음이 막 불이 가득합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랍비라고 그러면서 자기 발을 만지는 자가 죄인 여자인 줄 모르는가. 그러므로 이 바리새인들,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알려진 죄인들과 사귀지 않았습니다. 영접 안 했습니다. 더구나 이 당시 어린아이는요, 어른들 모임에 못 끼워요. 어린아이들을 병이 있으니까 예수님께 안수해달라고 어머니가 데리고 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이들을 내보내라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야단치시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꾸짖지 말라, 용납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용서의 마음이 없으면요, 용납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걸 못하는 거죠.
예수님 마음속에는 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 대한 목자의 심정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내 형제와 자매를 대하고 내 가족을 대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영혼을 위해서 염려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근데 이게 밥 먹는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 받아야 돼요. 믿음에 굳게 서야 됩니다. 그래도 흔들립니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셨는데 아버지의 그 마음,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달라고 구하시고, 적어도 내 주변에 내가 만나는 사람은 나 이 마음이 드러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종, 하나님이 쓰시는 종, 예수님을 닮은 그런 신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이 말씀으로 저희들을 먹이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의 뾰족한 마음, 완악하고 불평스러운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에 대한 목자의 마음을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내게 좀 해를 끼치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품을 수 있는 여유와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그런 심정으로 무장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아버지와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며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먼저 나아가며 먼저 가슴에 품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잘해주는 자에게 내가 잘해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말씀하셨는데, 심지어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나를 얕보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더 큰 마음을 가지고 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죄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 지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저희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이 평화로워지게 하시고 가정이 천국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가 평화롭고 교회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가슴속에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어주시고 이 마음으로 전도하고 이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가슴과 교회에 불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 그리고 믿음의 부요함으로 힘을 다하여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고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귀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거룩한 자리에 나와 엎드리며 하나님의